에스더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에스더서 사 장 십삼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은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에스더가 모르드개에게 회답하여 이르되, 다 같이요. 모르드개가 가서 에스더가 명령한 대로 다 행하니라. 아멘.
어, 요즘에 우리 자라나는 아이들이 문해력이 비상이라고 합니다. 너무 심각하다고 해요. 그래서 선생님들을 작년에 설문조사를 했더니 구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선생님이 과거에 비해서 문해력이 너무 떨어진다라는 것을 체감하고 있다고 합니다. 너무 심각해서 수업 진도에 방해가 될 정도라고 해요. 어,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실제로 기사에 있는 내용입니다. 제가 지어낸 게 아니라 이런 단어를 들으면 잘못되게 해석을 한다고 해요. 어, 두발 자유화. 이거를 들으면 요즘 아이들은 아, 양발을 자유롭게 쓸 수 있구나 이렇게 생각한다고 해요. 그리고 이것도 있습니다. 실제입니다. 지어낸 게 아니라 기사에 있습니다. 족보라는 말 들으면 성경에도 많지 않습니까? 족보를 뭐 배달 어플에 잘못된 것 때문인지 몰라도 족발 보쌈 세트로 이해한다고 해요. 그리고 뭐 금일을 금요일로, 사흘을 사일로 이렇게 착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선생님이 사건의 시발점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선생님 왜 욕 쓰세요? 이렇게 말을 한다고 해요. 그 정도로 심각한 거죠. 이 의사소통이 잘 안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방해가 될 수밖에 없죠. 제가 이 기사를 보면서 어, 그러면 과연 하나님의 마음은 내가 잘 알아들을 수 있는가? 신앙의 문해력이 나는 과연 얼마나 될까? 이 생각을 역으로 한번 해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해주시는 그 메시지를 정말 잘 파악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어떤 말씀을 주시거나 상황을 겪게 하시거나 아니면 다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마음을 가르쳐 주실 때 해석을 잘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아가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에스더가 이 점을 참 잘 보여주는 모범 케이스입니다. 오늘 에스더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의 음성을 또 하나님의 마음을 잘 듣는 사람은 어떤 인생을 살아가는가 짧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유치부 학생들 목사님이 짧고 간결하게 말씀 전할 테니까 한번 잘 들어보세요. 어, 일단 오늘 본문의 배경을 말씀드리면 지금 에스더서가 배경이 되는 시점은 이스라엘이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 포로로 잡혀가 있는 시기입니다. 어, 주전 예수님이 오시기 전 오백팔십육 년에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최종적으로 멸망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강대했던 바벨론도 페르시아 제국에 의해서 멸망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포로로 잡혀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였는데 페르시아가 점령을 해버리니까 또 페르시아로 또 포로로 잡혀가 버렸습니다. 이 페르시아의 수도가 수산이라는 곳입니다. 페르시아 수산궁이라는 말이 에스더서에 참 많이 나오는데 지금 유대인들 상당수가 페르시아의 포로로 잡혀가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수산궁에서 일어났던 일, 그게 바로 에스더서입니다. 그리고 유대인들만 포로로 잡혀간 게 아니었어요. 여러 민족들이 포로로 잡혀가 있는데 그 중에 아말렉인들도 있었습니다. 이 아말렉인은요, 옛날부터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과 앙숙 관계였습니다. 원수였어요. 그런데 이 아말렉인 중에 하만이라는 사람이 포로 신분임에도 불구하고 꽤나 중요한 고위 관리에 올라갔어요. 근데 아말렉인이 유대인을 워낙 싫어하기 때문에 하만이라는 사람이 유대인들 너무 싫어 하면서 유대인들을 괴롭히려고 거짓말을 했어요. 그래서 왕한테 거짓말을 해서 음해를 해서 왕이 속아서 유대인들을 다 죽여버려라 명령을 한 상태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런 배경에서 일어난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이런 위기 상황에서 에스더서가 쓰였다. 그리고 에스더서가 그런 내용을 담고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도대체 페르시아 제국은 얼마나 큰 왕국이고 힘이 센 나라인가? 요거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나오는 왕의 이름은 아하수에로라는 왕입니다. 이 아하수에로 왕이 너무나 힘이 셌어요. 그리고 나라가 엄청나게 컸습니다. 저기 지도에 보면 화면이라서 작게 보이는데 성경 말씀에 보면 인도부터 저 멀리 아프리카까지 나라가 컸다라고 나옵니다. 자, 우리 다 함께 성경 구절 에스더 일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 일은 아하수에로 왕 때에 있었던 일이니 아하수에로는 인도로부터 구스까지 백이십칠 지방을 다스리는 왕이라. 네. 경상도, 전라도, 충청도 이런 도가 백이십칠 개나 있었다. 엄청나게 큰 나라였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당시 다스렸던 왕이 아하수에로 왕인데, 아하수에로 왕이 얼마나 힘이 크고 돈이 많았는가, 부유했는가, 이것도 나오는 구절이 있어요. 이 에스더 일 장 사 절 말씀에 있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에스더 일 장 사 절입니다. 왕이 여러 날 곧 백팔십 일 동안에 그의 영화로운 나라의 부함과 위엄의 형력함을 나타내니라. 아멘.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아하수에로 왕이 백팔십 일 동안 파티를 했다는 거예요. 잔치를 했다는 거예요. 우리 유치부 학생들 생일 되면 생일 파티 하죠. 네, 어린이집에서도 하고 유치원에서도 하고 또 가족들 초청해서 하죠. 네, 하는데 그때 그 파티를 준비하는 엄마 아빠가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누구누구 불러야 될지 또 정해야 되고 그 사람들한테 연락해야 되고 선물 몰래 준비해야 되고 케이크 사야 되고 돈도 많이 들고 시간도 많이 들어요. 그러니까 많이 고민을 하고 한단 말이에요. 잠시 뭐 저녁 한 끼 정도 생일 파티 준비해도 정말 어렵고 힘든데 백팔십 일 동안 일 년의 반을 잔치를 했다. 얼마나 많은 힘이 들어갈까요? 그러니까 그 나라 자체가 그거를 다 감당할 수 있는 힘도 있었고 능력도 되었다라는 겁니다. 저도 태어나서 지금까지 결혼식을 딱 한 번 해봤는데, 한 번밖에 못 해봤는데 결혼할 때 얼마나 많이 에너지가 들어가는지 몰라요. 그 한 두 시간 정도 결혼식이 있었는데 너무 많이 힘들더라고요. 정말 에너지도 많이 들어가고 신경도 많이 쓰이고 또 그러다 보니까 날카로워지고 이랬는데 백팔십 일 동안 잔치를 했다고 생각하니까 상상이 안 갑니다. 근데 그 정도로 나라가 부유했다, 이거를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자, 그런 사람한테, 아하수에로 왕한테 왕비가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와스디라는 사람이에요. 와스디. 근데 와스디라는 왕비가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남편이긴 하지만 한 나라의 왕인데 왕의 명령을 거절했던 적이 있습니다. 자, 그 일을 신하들이 보고 이런 왕비는 왕비로 인정할 수 없습니다. 당장 왕비에서 폐위시킵시다. 조금 어려운 말이니까 왕비 되게 하지 맙시다 해서 왕비에서 내려오게 했어요. 일반 사람이 되게 했어요. 자, 그럴 때 왕비의 자리가 비어 있으니까 왕비를 새로 뽑는 행사를 벌였어요. 왕비를 이제 새로 뽑습니다. 전국에 다 소문을 냈어요. 그러다가 뽑힌 왕비가, 새 왕비가 에스더였어요. 성경을 보면 미모로 뽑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에스더가 정말 예뻤는가 봐요. 백이십칠 개 도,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넓은 땅, 정말 세계 최고의 강대국에서 예쁜 걸로 뽑혔으니까 얼마나 예쁘겠어요. 제가 궁금해서 도대체 에스더가 얼마나 예뻤길래 이렇게 왕비로 뽑혔나, 유대인임에도 불구하고 궁금해서 계속 찾아보니까 에스더의 얼굴 안 나와요. 그런데 이 페르시아 제국이 거의 현대사까지 있었거든요. 지금 이란이잖아요. 이란이라는 나라 페르시아의 공주의 사진이 지금까지 남아있습니다. 네, 아 저기 띄워줬네요. 실존 인물이에요. 티비에 나오고 다큐멘터리에도 나온 사람입니다. 이 사람의 이름은 페르시아 공주님이에요. 타지 에스 살타네입니다. 천팔백팔십삼 년에 태어났어요. 천팔백팔십삼 년에 살아생전에 자기 나라에서 너무 예뻐서 백사십다섯 명한테 청혼을 받았대요. 그리고 그 중에 대부분 거절했겠죠. 거절당한 사람 중에 열세 명은 충격이 너무 커서, 너무 사랑해서 상사병이 깊어서 자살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나 예뻤던 거죠. 그럼 미의 기준이 지금 우리랑 달라요. 그래서 제가 쭉 보니까 우리 세광교회에 옛날에 태어났으면 공주님 하실 분들이 꽤나 있으신데 좀 시대를 너무 잘못 타고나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페르시아 제국에서 에스더가 미모로 왕비가 되었다. 이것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이 에스더라는 인물에 대해서 잠시 나누려고 합니다. 에스더라는 이름의 뜻이 별입니다. 스타입니다. 이름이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 외국인들도 에스더라는 이름을 참 좋아해서 많이 씁니다. 그런데 이름만 예쁜 게 아니라 에스더는 삶 자체가 별이었습니다. 칠흑같이 어두웠던 시대, 암울했던 시대, 정말 위기 상황이었던 시대, 그 시대에 별처럼 빛나는 인생을 살았어요. 주변을 빛나게 했어요. 자기 민족을 살렸어요. 그런 귀한 인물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별처럼 살 수 있었을까? 한 가지만 나눠보려고 합니다. 유치부 학생들 때문에 딱 한 가지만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별처럼 살 수 있을까? 한 가지는 인생을 좋게 해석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에스더는 자기에게 주어진 환경을 좋게 해석했어요. 여러분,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에스더 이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이 에스더가 어떤 가정 환경에서 태어났는지 알 수가 있어요. 우리 에스더 이 장 칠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의 삼촌의 딸 하닷사 곧 에스더는 부모가 없었으나 용모가 곱고 아리따운 처녀라. 그의 부모가 죽은 후에 모르드개가 자기 딸같이 양육하더라. 아멘. 여기 보면 사람 이름이 나와요. 모르드개라는 사람, 중요 인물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라는 말로 시작하는데 이 그가 모르드개예요. 그러니까 모르드개의 삼촌의 딸이 에스더라는 거예요. 삼촌의 딸이면 사촌이죠, 사촌. 모르드개랑 에스더는 사촌인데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 사촌이었어요. 아마 이 삼촌이 나이가 어리고 자기 아버지가 나이가 더 많은 형이었나 봐요. 나이 차이가 옛날에 많이 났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모르드개는 사촌 오빠인데 에스더를 키워줬어요. 왜냐하면 에스더가 무슨 일인지 모르겠어요. 엄마 아빠가 일찍 돌아가셨어요. 엄마 아빠가 일찍 죽으셨어요. 그러니까 불우한 환경에서 태어난 거예요. 어려운 환경에서 자란 거예요. 아버지의 든든함, 엄마의 따뜻한 손길, 이게 결핍된 상태, 없는 상태에서 자라가는 사람, 그 사람을 모르드개가 거두어 드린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에스더가 경험했던 이 어두운 삶이, 환경이 에스더를 별처럼 만들어줬어요. 저는 이분을 또 한번 소개하고 싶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라는 분 잘 아실 거예요. 이분은 흑인입니다. 그리고 빈민가에서 태어났습니다. 십 대 때 벌써 미혼모가 되어버렸어요. 마약에도 손을 댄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미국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여성 가운데 한 사람으로 뽑히고 있어요. 정말 귀한 분이에요. 자, 이분이 신앙인은 아닌데 자서전에서 이런 말을 썼어요. 제가 한번 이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자서전에 자기 인생을 고백한 이야기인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첫째, 남보다 더 가졌다는 것은 복이 아니라 사명이다. 자기보다 못한 사람을 도와야 하는 책임이 있기 때문이다. 둘째, 남보다 아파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고통이 아니라 사명이다. 그 이유는 아파본 사람만이 아픔을 겪는 사람에게 위로해주고 봉사해줄 수 있기 때문이다. 셋째, 남보다 설레는 꿈이 있다면 그것은 망상이 아니라 사명이다. 왜냐하면 그 꿈을 이룸으로 사회와 이웃을 위해 봉사할 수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뭐 넷째, 다섯째 이렇게 있는데 제가 주목했던 부분은 두 번째였습니다. 둘째 보면 아픔이 사명이라는 거예요. 고통도 사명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겪었던 그 불행과 불운도 다른 사람이 겪는 아픔을 이해할 수 있는 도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환경에서 내가 슬퍼한다면 나중에 비슷한 환경에서 슬퍼하는 그 사람을 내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을 위해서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사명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분의 태도에서 한 가지를 배울 수가 있어요. 인생은 해석하기에 달려있다는 겁니다. 분명히 똑같은 환경에서 태어났어도, 아니 조금 더 나은 환경에서 태어난 사람도 다르게 인생을 해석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나는 너무 힘들어. 왜 이렇게 이 나라가 썩었어? 신은 왜 나를 버렸어? 나는 쓸모없어. 그렇게 나쁜 생각을 품고 범죄자가 되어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혼자 은둔형 외톨이로 고립된 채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질병을 겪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사명으로 해석한 거예요. 좋게 극복한 거예요. 똑같은 환경에도 더 힘든 환경, 더 나은 환경, 그건 상관없어요. 지금 내가 내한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어떻게 이해하고 문해력으로 다가가는가, 그게 중요하다는 사실입니다. 에스더 사 장 십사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에스더 사 장 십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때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노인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지금 사촌 오빠인 모르드개가 에스더한테 하는 말이에요. 왜 이렇게 말을 하느냐면 아까 하만이라는 사람이 왕을 속여서 이제 유대인들이 죽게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너무 위기니까 이 사촌 오빠가 왕비가 되어 있는 에스더한테 부탁을 했어요. 왕비니까 왕한테 가서 왕의 오해를 좀 풀어주세요 라고 말을 했는데 에스더가 겁이 나서 잠시 멈칫 멈칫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왕이 부르지도 않았는데 왕한테 가는 거는요, 범죄거든요. 와스디 왕비 전 왕비에게 일어났던 일을 봤잖아요. 그러니까 잘못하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주춤하고 멈칫멈칫하고 있는데 모르드개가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네가 아니 왕비 당신이 왕후가 된 것은 이때를 위한 거라는 거를 빨리 깨달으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왜 왕비가 되었는지, 하나님이 왜 당신을 여기까지 오게 하셨는지 잘 해석해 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말을 듣고 에스더가 반응을 합니다. 그 구절이 십육 절 말씀에 있는데 우리 다 같이 십육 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도 나의 시녀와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다 하니라. 아멘. 그 말을 듣고 내가 잘못하면 왕한테 가서 죽을 수도 있지만, 아, 내가 왕비였구나. 내가 왕비가 된 거는 미모 때문이 아니고 하나님이 세워주셨구나. 아, 왕후가 된 게 어쩌면 진짜 이때를 위함이겠구나. 나밖에 갈 사람이 없어. 그러면 내가 법도를 어기고 규례를 어기고 모르드개 우리 사촌 오빠의 말을 듣고 왕 앞에 가서 말하겠어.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렇게 하고 기도받고 왕 앞에 가는 거예요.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가는 겁니다. 그리고 실제 그렇게 해서 오해가 풀렸던 이야기, 그게 바로 에스더서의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지금 에스더는요, 자기가 이런 상황이 되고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이 이때를 위한 것이라는 것을 받아들였습니다. 내가 어떤 환경에서 자랐고 우리 부모님이 있고 없고 아픔이 많았건 간에 지금 내 인생을 좋게 해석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지금 나를 사용하길 원하신다, 이 사명을 깨닫고 행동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런 인물들은 성경에 많아요. 요셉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요셉이 얼마나 많은 힘든 일을 겪었어요. 다 악한 상황이었잖아요. 그런데 요셉이 나중에 형들한테 이렇게 고백해요. 하나님은 악을 선으로 바꾸십니다. 이렇게 고백해요. 형들 때문에 너무 악하게 살았는데, 악한 상황 많이 맞닥뜨렸는데 그렇게 해석하면서 형들을 용서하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한 인물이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우리는 우리한테 있는 아픔, 슬픔, 어려운 일, 역경들 좋게 해석하고 있으십니까? 부디 에스더처럼 별처럼 그 상황을 해석하시길 바랍니다. 별처럼 빛나시길 바랍니다. 저도 생각해보니까 저도 해석을 잘해야 되겠더라고요. 어, 제, 저에게 딸이 둘이 있는데 보면 얘들은 태어날 때부터 목사의 딸로 태어나지 않습니까? 저는 그걸 경험한 적 없지만 주변을 보니까 목회자의 자녀들이 스트레스, 압박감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괜찮은데 아빠를 되게 좋아하고 자랑스러워하는데 요즘 사춘기가 빨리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곧 있으면 진짜 현실을 깨달을 것 같아요. 아, 아빠가 목사라서 보는 눈도 많고 신앙생활도 남들보다 더 뭔가 갇힌 채로 생활해야 되고 아빠 때문에 타투도 못하고 아빠 때문에 오토바이도 못하고 막 답답해할 거란 말이에요. 그럴 때 되면 아마 와서 말할 것 같아요. 한 번은. 아빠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든지 알아? 아빠가 목사라서 난 너무 싫어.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사춘기 때. 사춘기가 요즘 한 사 학년 때쯤 온다고 하니까 이제 삼 년 남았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근데 그때 제가 상상해 보니까 해줄 말이 이거밖에 없어요. 아마 저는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루아야, 타고난 것은 바꿀 수 없어. 나는 내 인생을 하나님께 드리기로 결심해서 목사로 평생 살아갈 거야. 이건 바꿀 수 없어. 너는 나의 딸로 태어났어. 나는 이게 사명이야. 이거는 너에게 주어진 거야. 이 목사의 딸로 살아가는 것도 너의 사명이야. 그러면 네가 할 수 있는 거 하나밖에 없어. 이 상황을 좋게 해석해야 돼. 너가 받아들여야 돼. 그래야지 너의 인생이 더 나아지는 거야. 너의 책임이야. 이렇게밖에 말해 줄 수 없을 것 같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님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좋게 해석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경험하게 하신 그 일들을 통해서 정말 좋은 문해력을 가지고 하나님 마음을 이해하고 계십니까? 아마 우리에게도 숨겨진 사명들을 발견해야 되는 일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앞으로 살아가면서 그 사명들 꼭 발견하시길 바랍니다. 그 사명들로 내 인생을 채우셔서 에스더처럼 귀하게 사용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마음을 잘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어, 우리 유치부 친구들께 질문을 하나 하겠습니다. 네, 우리 유치부 친구들 몸을 베베 꼬고 있는데 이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하늘을 보면 별이 많아요, 적어요? 많아요? 어, 목사님은 저기 반림럭키에 사는데 한두 개밖에 안 보이던데 별이. 아마 뭐 별이 많이 보이는 친구는 아직 어려서 눈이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시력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우리 여기에서 하늘을 보면 별이 몇 개 안 보여요. 북극성도 겨우 보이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하늘에 별이 없어서가 아니에요. 사실 별은 빽빽하게 우주를 가득 채우고 있어요. 그래서 화성에서 우주를 향해 찍은 사진 보면요, 정말 빼곡하게 별이 있습니다. 거기 빛이 하나도 없잖아요. 별이 이미 많은데 내 주변이 너무 밝아서 별이 안 보이는 거예요. 별이 가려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살아가다 보면 나를 밝게 빛나게 해주는 줄 알았던 것들, 사실은 그것들 때문에 진짜 별이 안 보일 때가 있어요. 그런 것들이 서서히 꺼져가는 순간이 와요. 그것 때문에 아플 수도 있습니다. 서운할 수도 있고 허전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불빛이 하나하나씩 꺼져갈 때 사실은 내가 빛나게 돼요. 내가 빛나서 하나님 앞에서 다른 사람을 비추는, 다른 사람의 어두움을 밝게 해주는 도구로 사용되는 거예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에스더처럼 밝은 별로 하나님 앞에 사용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인생을 좋게 해석해서 하나님 마음을 잘 이해하는 우리 어린이 친구들이 되기를 진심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하루를 허락하여 주시고 오전 예배부터 이렇게 귀한 말씀으로 우리를 채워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오후에는 유치부 헌신 예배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아이들의 이 사랑스러운 고백 주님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아이들의 인생을 주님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끊임없이 말씀해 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가면서 좋은 친구들 만나게 하시고 좋은 선생님 만나게 하시고 또 귀한 인생에 깨달음 얻게 하셔서 하나님도 알고 지혜 충만하게 되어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귀한 아이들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세광교회에 이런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울음소리, 또 떠드는 소리, 우리 아이들의 미소로 가득 채워지는 교회가 계속 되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우리 성도님들 중에 혹시 불이 꺼져가는 듯한 어둠 속을 헤매이는 분들 있습니까? 주님, 그럴 때 주님 마음을 더 잘 이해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더 빛나게 하셔서 사명으로 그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에스더처럼 각 영역에서 귀하게 사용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